자, 오늘도 일반 동사에 대해서 복습하겠습니다. 일반 동사. 자, 어제 일반 동사 현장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강의를 봤죠. 네, 다시 한번 복습하겠습니다. 네. 자, 일반 동사 현재형이 뭔가? 동사. 그러면 동사라는 걸 먼저 좀 봅시다. 동사. 자, 동사는 원래 서술어라고 해야 되는데, 예, 서술어 안에 동사가 하나밖에 없대요, 품사가. 그래서 그냥 동사, 동사 그런다고 합니다. 네. 자, 일반까지 붙었어요. 그죠? 예. 우리가 그 동사를 두 가지 부류로 보통 나눕니다. 두 가지로. 두 가지로. 요거로 반을 나누겠다. 자, 이렇게. 반을 나누겠다. 네. 자, 하나는 뭐가 있냐면, 비동사 타입이죠. 비동사. 비동사 타입 있고요. 여기는 do 타입 동사죠. Do 타입 동사. 자, 비동사의 그 타입 동사는 그 비동사 있습니다. 이 말이죠. 그죠? 그리고 조동사라고 있거든. 조동사. 뭐뭐일 것이다. will. 뭐뭐 할 수 있다. can. 뭐뭐 해야만 한다. must. 뭐뭐일지도 모른다 또는 뭐뭐 해도 된다의 may. 또 뭐뭐 해야만 한다. should. 그 다음에 첫 이제 중학교 2학년 정도 올라가면 현재 완료라고 have 플러스 그냥 이거 아 이런 게 있구나라만 알면 돼. 예, 과거 분사 이런 게. 이때 그 have. 자, 이걸 be타입 동사라고 합니다. be타입 동사는요, 공부하기가 그닥 어렵지 않아. 부정문 만들 때는 뒤에 not 쓰면 되고, 의문문 만들 때는 얘네가 문장 앞으로 가면 돼. 다시 한번, 부정문 만들 때는 얘네 뒤에다 not을 쓰면 부정문이야. 이 뒤에다 not을 쓰면 부정문이야. 이 뒤에다 not을 쓰면 부정문이야. 예, 아주 쉬워요. 자, 의문문은요, 얘네가 앞으로 가면 의문문이야. 비동사 앞으로 가. 너 행복하니? Are you happy? 이렇게 쓰면 그냥 부정, 아니, 의문문이야, 의문문.
여기 우리 그 동영상을 많이 봤죠. 그 Yes I Can을 보면 응? 너 날 수 있니? Can you fly? Can you swim? Can you dance? 이렇게 하죠. 예, 물어보는 말이야. 너 날 수 있니? 이렇게. 그런데 말이에요. 이 do 타입 동사는 일반 동사인데 얘가 얘 뺀 나머지를 일반 동사라고 하는데 얘 be 타입 동사를 뺀 나머지 동사를 일반 동사라고 합니다. 일반 동사. 주로 하다로 끝나죠. 하다. 먹다, 놀다, 자다, 공부하다, 증가하다, 하락하다 이렇게. 얘네는요. 시제가 현재고 주어가 3인칭이면 동사 뒤에 s나 es를 붙입니다. 이게 또 특징이야. 여기 우리 be동사 3인칭 있었지? 요거 생각하면 돼. 1인칭, 2인칭 복수는 그냥 갖다 써. 예를 들어서 I like you. 나는 너를 좋아해. 근데 그녀가 나를 좋아해 그러면 그녀, 그녀. She. She가 3인칭이죠. Like 뭐 붙인다? S를 붙인다 이거죠. 이렇게. 이게 일반 동사의 특징입니다. 일반 동사의 특징. 주어가 3인칭 단수고 시제가 현재면 동사 뒤에 s나 es 붙인다. 또 물론 다른 것도 있습니다. 예. 자음 플러스 y면 y를 i로 고치고 es 붙인다. 이런 것도 있긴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하고요. 얘네는요. 얘네는 일반 동사는 부정문, 의문문 만들 때 꼭 do의 도움을 받아. Do. 얘 도움을 받아. 꼭 반드시. 이 do의 3인칭은 does입니다. Do의 3인칭은 does다. 자, 예를 들어서 그녀가 자, 그들이 또는 너는 또는 어이구, 대문자 써야 된다, 그죠? 너는, 우리는 하고 나는 이렇게 해서 좋아한대. 아, 참 글씨 못 써. 좋아한대. 뭐를 좋아한다 그럴까? Monkey를 뭔가. Monkey들 좋아한다, 원숭이들.
아니면 뭐 a monkey면 대표죠. 원숭이라는 그걸 좋아한다. 이렇게. 자, 그러면 부정문은요. 나는, 그들은, 너는, 우리는, 나는 원숭이를 좋아하지 않아 그러면 동사 앞에다가 그냥 don't 씁니다. don't. 이렇게. 그러면 부정문이야. 그런데 이 주어가 she라면 3인칭 단수라면 뒤에 3인칭이 does라고 그랬죠? 여기다가 not을 쓰자. 하고 동사 원래 모양 써주자. 이렇게 써주자. 이것만 조심하면 돼, 이것만. 원래 요 문장이 원래는 요거였겠죠. 예, 그녀는 원숭이를 좋아한다 그러면 자, she 쓰고요. like에 s를 붙였겠죠. 왜? 아까 여기서 했었죠. 주어가 3인칭 단수고 시제가 현재면 동사에 s나 es를 붙인다 그래서 그죠? 자, 그녀는 원숭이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러면 동사 앞에 주어가 3인칭이니까 doesn't를 쓰고 does not 줄여서 doesn't입니다. 쓰고 like의 원래 모양을 쓰자 이거지. 왜? 여기 3인칭 한번 대접해줬다 이거지. 그래서 원래 모양을 씁니다. 아, 요거 괜찮겠습니까? 반복해서 많이 보고. 자, 그러면 의문문은요. 의문문은 정말 쉬워. 문장 맨 앞에다가 do나 does 쓰면 돼. 의문문 어떻게 하라고? 의문문은 do나 does를 앞에다 쓰고 나머지 문장 그대로 쓰면 되는데 does일 때 조심할 거는 동사 원형 써주자. 그죠? 그러니까 주어 쓰고 동사 원래 모양 써주자. 동사 그걸 원형 그래, 원형. 그리고 question mark 쓰면 물어보는 말이다. 네. 그들이 원숭이를 좋아합니까? 그럼 do 써, do. Do they like monkeys? 이렇게. 그녀가 원숭이를 좋아합니까? 그럼 3인칭이니까 does. 그죠? She. 원래 모양 쓰자. Like. 이렇게 가자 이거지. 요거 sh입니다. 네, 이렇게. 이게 일반 동사의 쓰임이야, 쓰임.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거 책으로 가겠습니다. 자, 일반 동사 현재형 그래서 그죠? 예. 자, 일반 동사 현재형. 일반 동사는 동작, 그죠? 일반 동사라는 거는 어떤 동작을 나타낸다, 또는 행동도 있더라, 또는 감정이나 상태도 있더라. 여기 좀 자세히 읽어보고, 그죠? 주어가 나거나 너거나 복수일 때는 그냥 그 모양 변하지 않는다. 그를 동사 원형이라고 한다.
그죠? 그래서 나는 피아노 쳐요. 너는 피아노 쳐요. 그죠? 그들은 피아노 쳐요. 크리스하고 제인이 그들입니다. 그죠? 이렇게 하는데 주어가 3인칭 단수 여기 있다. 네, 3인칭 단수. 이거 알죠? 3인칭 단수라는 말 때는 동사 원형에 s를 붙인다. 물론 저 뒤에 가면 es도 있습니다. 네, 요거 명심, 명심, 또 명심 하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she 또는 Amy, play 뭐 붙었어? s가 붙었어. 왜? 주어가 3인칭이니까. He 남자죠. 크리스 사람이죠. 고유명사 plays 이렇게. The cat 고양이죠. Drinks 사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일 때는 3인칭 단수라고 합니다. 여기 뭐라고 됐냐면 여기에 뭐라고 됐냐면 이렇게 됐습니다. 주어가 한 사람이건, 아이고 이거 아닌데. 자, 주어가 한 사람이거나 사물 한 개일 때 일반 동사 현재형은 동사 원형 뒤 s 외에도 다양한 형태로 만들 수 있다 그랬어. 요거는 다음에 한번 알아보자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연습 문제를 네, 했어요. 그죠? 예. 어느 게 맞을까 그러고. 중요한 건 뭐라냐면 해석을 한번 써보라 그래서 해석. 그리고 여기 QR코드가 있습니다. QR코드 이렇게. QR코드. 얘 찍어서 반드시 들어보라고. 아, 선생님 듣는 거 너무 지겨워요. 우리 원서도 많이 들었잖아요. 네, 이거는 문장이니까 또 들으세요. 네, 자꾸 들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모르는 거 있다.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예, 물어보세요. 그리고 단어는 다 본인들이 찾는 거야. 찾아서 쓰는 거야. 그게 진짜 공부야. 내가 다 해주면 내 공부입니다. 그죠? 본인들이 사전 찾아가면서 의미를 이해하려고 애쓰십시오. 10번 같은 경우 feel 느끼다거든. good 좋은 거죠. 그러니까 오늘 기분 좋다야. 그거를 I feel good today. 오늘 기분 좋다 말이야. 자, 요거 예. 자, 이것도 해줬습니다. 그죠? 예, 해줬습니다. 7번부터 한번 해볼게요. 7번. 그 학생들은 이게 주어죠. 그죠? 먹는다 이게 동사입니다. 예. 자, 그 학생들은 하고 the students 쓰고, 그죠? 얘가 1번이다. 그죠? 먹는다, 뭐를 먹는다? 점심을 먹는다. 이렇게 have lunch. 그죠? 몇 시에요? 12시에요. 이렇게.
자, 문을 열어놨더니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가 들려. 자, 8번. 그들은 학교에 다닌다. 그죠? 학교 간다는 얘기죠. 뭐 학교. Go to school, 학교 다닌다. 그들은 얘가 주어죠. 그죠? 그들은, 그죠? 네, 다닌다. 그죠? Go to school. 어디? 학교에, 그죠? 그래서 1번, 2번, 3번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번호 쓴다고 너희들 번호 쓰면 안 되고 너희들은 써야 되는 거, 그죠? 네. 자, 요렇게 해서 채우고 나머지, 자, 현재형 써보고요. 자, 요거 다 되겠죠? 네. 자, 이번에는 이제 오늘 유닛 10입니다. 유닛 10. 일반 동사의 3인칭 단수형. 유닛 10은 물론 안 중요한 문법이 어떻겠습니까? 근데 예, 중요합니다. 예, 이거는. 예전에는 중1에 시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걸 많이 외우라고 했거든. 근데 지금은 중1 시험 안 보잖아. 그러니까 애들이 개념이 없어. 어떤 개념? 3인칭 단수에 대한 개념이 없어. 3인칭 단수 모르는 학생들 진짜 많아요. 응? 진짜 많어. 3인칭 단수 모르는 학생들이. 예. 그래도 우리 강의 보는 학생들은 내가 많이 떠들었거든. 3인칭 단수에 대해서. 그래서 좀 그래도 알지 않을까. 지겹잖아. 저는 맨날 영어 얘기하면 뭐 3인칭 단수. 응. 자, 동사 현재형에서 3인칭 단수의 현재형에서 동사 뒤에 s를 붙이는 일반 동사 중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들입니다. 네. 뒤에 뭐 붙었어? 이렇게 s 붙었어. 그죠? 요 단어 뜻들은 본인들이 정리를 하십시오. 찾아가지고, 그죠? 밑에 learn, speak, page까지죠. Pay, page까지. 근데 이제 요 두 번째 거 여기. 자, 일반 동사의 3인칭 현재 단수형을 만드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자음 플러스 y. 단어가 자음 플러스 y. 선생님, 자음이 뭐예요? 영어 알파벳에서 요거 뺀 나머지 발음이야, 발음. 발음이 요거 아닌 것들은 전부 다 자음입니다. 네. cry. 요거, 요거, 요거. 그죠? 자음이야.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면 y를 i로 고치고 es래. 왜 이 얘기를 해주냐면 얘 원래 모양을 모르면 사전 찾으면, 물론 어떤 사람 찾으면 cry의 3인칭 이렇게 나오면 thank you야. 근데 안 나오면 당황해요, 이거. 그리고 원래 모양을 바꾸려면 못 바꿔요. 이걸 모르면. 그죠? 아, 자음 플러스 y였기 때문에 y가 i로 바뀌어서 됐겠구나. 원래 모양 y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모른다 이거지. try 마찬가지. 그죠? Try는 한번 해보는 거. 음식은 먹어보는 거. 옷은 입어보는 거. 이게 try야. 네. 여기. 단어 끝이 이렇게 끝난대. 단어 끝이. 그러면 es를 붙이자고요. 됐습니까? 네. Pass, passes, wash, washes, watch, watches 이렇게. Fixes, goes, does 이렇게. 외워놓으세요. 근데 불규칙이 있어요. have의 3인칭은 has야. 이런 거 좀 알아두자. 요건 꼭 좀 알아두자. have의 3인칭은 has다 이렇게. 근데 이제 써보는 거죠, 이제. 앞에서 나온 문장 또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앞에 있던 것들 중에. 자, 역시 똑같습니다. 여기 어떻게? 나중에 복습할 때 꼭 QR코드 이용하고 단어 찾고, 그죠? 읽고 해석하고 이렇게 반드시 해석을 하는 연습해야 됩니다. 자, 1번 한번 해볼게요. 자, 그녀가 3인칭이죠. 그러니까 like는 좋아하다인데 주어가 3인칭 단수고 시제가 현재니까 s를 붙여야 되는구나. 그는 좋아한다. 그럼 뭐를이 나오죠. 뭐를. 그죠? 뭐를. 그러니까 아, 뒤에 basketball에 을을 붙이자 이렇게. 그래서 basketball 농구를 좋아한다. 이렇게. 다시 한번 얘기하면 조사는 우리가 붙여주는 거야. 우리가. 누가? 우리가. 응? 누가 붙여준다고? 우리가 붙여줘. 우리가. 자, my mom. My mom 몇 인칭이야? 엄마 한 명이잖아. 3인칭이지 뭐. have의 3인칭 has라며. 아름다운 반지를 갖고 있대. 3번 조심해야죠. 선생님, he니까 3인칭 아니에요? And I. 그랑 나랑. 우리잖아, 우리. 그죠? 내가 포함된 집단을 we라고 그러죠. We. 그죠?
네가 포함된 집단을 you, 너희들 그래요. 나도 너도 포함되어 있지 않은 집단을 they라고 그래, they. 그러니까 여기 live 써야죠. 그죠? 네. 요렇게 한번 해보고요. 반드시 뭘 한다? 해석을 한다, 해석을. 뭘 해준다고? 해석을 해준다고. 잊지 말자고. 해석 연습하는 거. 제발. 자, 갑니다. 네. 자, 밑줄 친 부분을, 아, 여기 12번 하나죠. 12번. fix가, 써놨네. 고치다, 수리하다. 아버지가 고칩니다. 아버지가 3인칭이죠. 근데 X로 끝났어. 아까 OS였어. S, SH, 아이고, SH, CH, X, O로 끝나면 ES를 붙이자. 여기 ES 붙인 거야, 이렇게. 아버지가 차를 고치신다, 이렇게. 자, 바르게 고쳐 씁시다. 고쳐 써보세요. 네. 그죠? 주어랑 동사 관계 따져보고. 자, 여기 12번까지. 파트 3까지. 예. 여기도 마찬가지죠. 주어랑 동사랑 따져갖고 주어가 3인칭 단수야. 어? 그러면 S나 ES 붙여야 되는데 O로 끝났네. goes. 어, 그래요. It. 그녀 3인칭이죠. 그녀가 혼자서 저녁 먹어요. 어? 주어가 3인칭인데 S 안 붙었네. it에다 뭐 붙이자? S 붙이자. 이거거든. 3번. Cat이 울어요. 너무 큰 소리로 울어요. Cat 고양이가 어? Cry? 자음 플러스 Y네? 그럼 Y를 I로 고치고 ES지? 이렇게 된다, 그지? 이게 잘 안 되면 다시 올라가세요. 저 앞으로. 괜찮아. 지금 우리는 남의 나라 문법을 배우는 거거든. 정말 대단한 겁니다. 왜 대단해요? 우리나라 문법도 안 배우는데, <laughs> 공부 안 하는데, 남의 나라 문법을 그것도 진짜 이 책 쓴 사람들은 수십 년간 공부하고 책을 쓰는 거거든. 근데 우리 그걸 단시간에 10분, 15분 만에 알려고 그래. 얼마 대단해. 제발 부탁합니다. 한 번만 볼 게 아니야. 또 보고 또 보고 이래요. 그렇죠? 그래서 유닛 3를 두 번, 세 번에 걸쳐서 다 마무리하기 바랍니다. 네. 마무리하면 꼭 댓글 달아주십시오. 네, 수고했습니다.